안녕하세요. 저희 최창현 회장님은 홍범도 장군 그 흉상 철거 반대와 그 핵폐기물 오염수 방류를 반대하러 지금 오늘 아침 9시에 대구에서 출발하여 지금 외교부 앞에서 1인 시위를 하고 계십니다. 여기 피켓 문구 좀 읽어드릴게요. 홍범도 장군은 우리나라 독립을 시킨 분들 중에 한 분이시다. 이런 분들의 동상을 철거한다는 것은 대한민국 열사를 철거하고 말살시키는 것이다. 윤석열이는 어느 나라 대통령인가? 우리나라 대통령이라면 이렇게 역사를 철거할 수 없을 것이다. 세계 최초 기네스 보유자 최창현. 후쿠시마 핵 오염수를 바다로 방류하도록 동조했는 것은 우리나라의 내일을 말살시키는 것이다. 우리 아이들과 후손을 말살하는 것이고 테러하는 것과 같다. 제2의 기시다이냐? 이런 식으로 한다고 정권을 잡을 수 있다고 보느냐? 세계 최초 기네스 보유자 최창현. 네. 지금 이렇게 뜨거운 날씨에 1인 시위를 하고 계시는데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